여러분들이 이 학원에 오시게 되면 아마 매달 시험을 보실 거예요. 이투스나 대성마이맥 그런 시험을 보는데 볼 때마다 학생 중인 선생님인 국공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실 거거든요. 상담을 할 때 여러분들이 아, 이 부분이 부족했구나, 이 부분은 진짜 완벽하다 하는 부분을 이제 선생님들과 같이 얘기하면서 무슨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떤 공부의 시간을 좀 더 써야 되고 그걸로 이제 시간 절약도 할 수 있고 공부에 좀 더 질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고요. 이 학원 건물 하나에 숙소랑 강의실, 독서실이 세 개가 한 번에 있기 때문에 아침에 자고 일어나가지고 독서실에서 공부하다가 모르시는 게 있으면 바로 칠 층에 가가지고 선생님들께 질문하면 되기 때문에 그 지점이 되게 괜찮고요. 독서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리마다 칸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쾌적하고요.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도 저는 비염이 심해가지고 공기청정기가 굉장히 필요했는데 하나씩 다 배치가 돼 있어가지고 괜찮았고요. 매주 월말 평가를 보기도 하지만 매주 주간 평가를 보기도 하는데요. 이 주간 평가를 보다 보면 실전성 연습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았나요. 단어 시험을 매일매일 보게 되실 텐데 굉장히 외우기도 귀찮고 시간 내가지고 외우는 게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수능에 나오는 단어들을 다 모아가지고 선생님들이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복습하면서 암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열두 시 넘어가지고 한 시간 동안 한 시까지 따로 공부를 하는 건데요. 열공반을 하다 보면은 공부가 덜 돼 있으시거나 낮에 있는 공부 시간을 다 채웠지만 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열공반 한번 하면은 굉장히 괜찮습니다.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는 계속 했었는데요. 그때 제일 성적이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.